산업안전보건법령상 도급인이 지배관리하는 유해 위험한 장소로서 안전보건 조치를 해야만 하는 22곳을 쓰시오. 답 1. 개요. 1. 법으로 정한 유해 위험한 작업들이 진행되는 장소로서 도급 관계자는 반드시 해당 법규를 이행해야만 하는 곳. 2. 시행령 제11조 도급인이 지배관리하는 장소, 시행규칙 제6조 도급인의 안전보건조치 장소. 3. 도급사업 안전보건 운영 매뉴얼 고용노동부 2021.12. 2. 도급인이 지배관리하는 안전보건조치 장소 22곳. 1. 도급인이 지배관리하는 장소, 시행령 제11조. 1. 토사 구축물 인공구조물 등 붕괴 우려. 2. 기계기구 등이 넘어지거나 무너질 우려. 3. 안전난간 설치. 4. 기계 또는 거푸집 설치, 해체. 5. 건설용 리프트 운행. 6. 지반 굴착, 발파. 7. 엘리베이터 홀 등 근로자 추락 위험. 8. 석면이 붙어있는 물질의 파쇄, 해체. 9. 공중전선에 가까운 감전의 위험. 10. 물체가 떨어지거나 날아올 위험. 11. 프레스 또는 전단기. 12. 차량계 하역 운반 또는 건설기계. 13. 전기기계기구 감전의 위험. 14. 철도 차량 충돌 또는 협착의 위험. 15. 그 밖의 화재 폭발 등 고용노동부령으로 정하는 장소. 2. 도급인의 안전보건조치 장소, 시행규칙 제6조. 1. 화재 폭발 우려가 있는 가. 선박 내부, 나. 인화성 액체 취급 저장하는 설비 및 용기, 다. 특수화학 설비, 라. 가연물이 있는 곳이나 불꽃 발생 우려. 2. 양중기에 의한 충돌 또는 협착의 위험. 3. 유기화합물 취급 특별장소. 4. 방사선 업무. 5. 밀폐공간. 6. 위험물질 제조, 취급. 7. 화학설비 및 그 부속설비에 대한 정비보수. 끝.